지금 우리가 오늘 읽는 4장에 보면 계속해서 기적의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 이제 첫 시작의 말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내 내용을 보면 참으로 안타까운 사연입니다. 그 내용이 뭐냐니까 엘리사를 따르던 이제 엘리사에게 믿음 훈련 받는 젊은 생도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그 한 생도가 가족을 남기고 부인과 아내와 두 자녀를 남기고 먼저 병고를 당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선지자, 가난한 신학생이, 요즘 말하면 가난한 신학생이, 가난한 목회 후보자생이 이렇게 갑자기 죽음을 맞이하다 보니까 그 남아있는 아내와 두 아들이 생계가 막막합니다. 근데 이미 이 선지자는 그 당시에 어땠습니까? 그 바알 숭배 때문에 믿음을 지키기 어려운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가지고 생활하기 어려운 때였는데, 근데 이 선지자는 믿음 하나 가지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믿음 가지고 이제 살아왔는데, 그렇게 살려고 하다 보니까 생계형 부채를 지게 됩니다. 어쩔 수 없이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다 보니까 그 박해 속에서 그냥 여기저기서 빚을 내어서 이제 생활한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이 사람이 이제 죽어버리니까 그 채무가 가족에게 이제 넘어간 겁니다. 그러니까 이 빚을 이제 돈을 빌려준 사람이 와 보니까 이 집에서 이제 그 자기가 빌려준 돈에 상응하는 부채를 상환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찾다 보니까 이제 두 아들을 노예로, 종으로 데려가서 그 두 아들에게 이제 일을 시켜서 노예 삼아서 그동안 빌려준 빚을 갚게 하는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딱한 처지, 이런 절박한 처지가 이제 오늘 본문의 상황입니다. 하나님을 잘 경외했는데 이런 고난이 온 것입니다. 믿음으로 살았는데 지금 빚쟁이에게 독촉을 당하고 이 젊은 아내는 남편까지 있는데 지금 아들까지 이렇게 되는 그런 절박한 상황에 놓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긴급한 처지에서 결국 이 여인이 생각되는 방법은 바로 엘리사를 찾아가는 방법입니다. 엘리사에게 가서 지금 자기의 처지를 하소연합니다. 여기서 엘리사를 찾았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을 찾았다는 말과 일맥상통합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던 사람이니까 자기가 왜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았는데 이런 고난이 왔느냐, 이런 어려움이 왔느냐 하고 원망 불평하기보다는 그런 절박한 상황 속에서도 결국 그는 믿음의 길을 택합니다. 바로 엘리사를 찾아가 자기 하소연하고 결국 하나님 찾아가서 지금 하소연하고 부르짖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또 엘리사도 딱히 방법이 없었습니다. 엘리사라고 그 젊은 신학생 선지생도를 도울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묻습니다. 네 집에 무엇이 있느냐? 그러니까 여인이 말하기를 기름 한 병이 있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리고는 이제 엘리사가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이웃에 가서 그릇을 빌릴 수 있을 만큼 빌려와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렇게 그릇을 빌려온 그 그릇에 이제 문을 닫고 기름을 부으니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그 기름 한 병으로 빚을 청산하고 또 앞으로의 생계를 유지할 정도의 어떤 경제적 도움을 받는 그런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기름 한 병을 사용하셔서 이 여인의 어려움을, 여인의 문제를, 절박한 상황을 해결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인이 가지고 있던 기름 한 병이 지금 놀라운 역사를 이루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기시감을 느낍니다. 그러니까 오병이어의 기적과 또 같은 그런 모습이지 않습니까? 주님의 말씀을 사모해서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때를 놓칠 정도로 하루에 해가 저물 정도로 말씀을 사모해서 복음에 푹 빠져 있었는데, 근데 예수님 보니까 이제 이 사람들을 먹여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그 제자들에게, 이 사람들에게, 모인 사람들에게 먹을 것 주라니까 어떻게 합니까? 제자들이 계산해 봅니다. 주님, 이 사람들 다 먹으려면 200데나리온, 지금 말하면 한 2천만 원 정도 돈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이 늦은 시간에 어디 가서 음식을 구해오겠습니까? 라고 만약에 주님이 뭐라 말씀하시죠? 그럼 너에게 있는 게 뭐냐? 그래서 수소문을 해보니까 오병이어 어린아이 하나가 자기도 자기 끼니 하나 때우기에 모자랄 그런 오병이어 물고기 두 마리가 떡 5개가 있지 않습니까? 그걸로 주님께서 결국 그 많은 사람을 먹이신 이야기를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이처럼 오늘 주님께서도 오늘 엘리사도 기름 한 병 가지고 그 놀라운 기적을 베푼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극히 작은 것 하나, 그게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뒷걸음치는 이유가 뭡니까? 주님이 요구하시니까 뭔가 그럴듯한 것, 뭔가 큰 것, 뭔가 내세울 만한 것, 뭔가 번듯한 것이 있어야지 될 것이라고. 그래서 교회 내에서도 봉사를 부탁하면은 대부분 거절하는 이유가 뭡니까? 제가 어떻게 자기가 그 일을 하기에 부족하다고 느끼면서 겸손한 태도를 보인다고 하면서 이제 한 발 물러서시는데, 주님 오늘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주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바로 지극히 작은 것 하나, 내가 할 수 있는 그 일을 아시고 부탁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잘 사용할 수 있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부탁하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큰 게 없어서, 번듯한 게 없어서 남들에게 내세워서 뭔가 부끄러움을 느끼지 않을 무언가가 없어서 우리는 늘 거절하고 한 발 물러서는데, 오늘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 그것 가지고 주님이 사용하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더 많은 그 무엇보다 지금 가지고 있는 그것을 잘 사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래서 귀한 것입니다. 이 새벽에 여러분들이 그래도 내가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밖에 없다. 내가 몸이 아프지만, 내가 나이가 들었지만, 그래도 내가 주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기도밖에 없다고 나와서 기도하는 이 기도가 결국 뭡니까? 교회를 살리고 이 땅의 이 나라를 지탱하는 힘이 된다는 겁니다.
그 이동원 목사님 옛날에 재밌는 간증을 했습니다. 소련이 붕괴되기 전에 장로님들이 강단에 올라오면 계속, 그때 냉전 시대였으니까 계속 이제 소련이 멸망하기를 바라는 기도를 하는 겁니다. 목사님은 속으로 웃었답니다. 도대체 그 당시에는 소련이 얼마나 강대국이었습니까? 1980년, 90년대 소련이 얼마나 미국과 힘을 겨루면서 양강체제, 지금의 중국 못지않게 힘 있는 그런 나라였는데 어떻게 저 나라가 멸망한다는 거냐 하고 생각했는데 결국 어떻습니까? 소련이 멸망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게 여러분이 통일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 나라의 복음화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 기도하는 게 결코 여러분 그게 무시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오늘 본문이 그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는가입니다. 내가 가진 것으로 하나님께 나와서 내가 전심으로 기도하면 오늘 선지자의 아내의 모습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는 모습으로 하나님 도움을 구하는 모습으로 기도하면 그것이 결코 약한 것이 아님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3절과 4절을 보십시오. 하나님은 여인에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놀랍도록 경험케 하십니다. 하나님이 이 기름 한 병으로 여인이 그릇을 빌려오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케 하시는, 하나님의 동역자로 쓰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냥 엘리야가 돕고 싶었다면 하나님 이 가정에 필요한 거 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냥 그 필요한 거 한 방에 해결해 주십시오. 지금 만약에 기름이 필요하다면 그냥 하나님 기름을 드럼통으로 하늘에서 뚝 떨어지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혼자 하지 않고 이 여인을 통해서 이 여인을 동참시키심으로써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여인에게 빈 그릇을 빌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인에게 빈 그릇을 빌려라고. 또 다른 거 빌려라면 누가 빌려줬겠습니까? 소문 다 나지 않았겠습니까? 이미 이 여인의 가정이 남편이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하지만 저렇게 일찍 죽고 저렇게 곤궁에 빠졌다고 생각하고 이 여인이 도움을 구하면, 다른 도움을 구했으면 도와주겠습니까? 가뜩이나 빚을 져 있는데 빚 갚을 능력이 없는데 도와주겠습니까? 다른 걸 요구했다면. 근데 하나님께서는 다른 걸 요구하지 않고 그 여인이 할 수 있는 것, 그러니까 빈 그릇을 빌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인에게 주어진 요구는 빈 그릇을 빌려오라는 것입니다. 좋은 그릇도 아닙니다. 그냥 빈 그릇입니다. 그러니까 허들의 그릇일 수도 있습니다. 그냥 다른 사람들이 그냥 구제한다는 생각으로, 가벼운 마음으로, 정말 이 여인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그냥 쉽게 줄 수 있는 그 그릇을 빌려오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여인에게 할 수 없는 걸 지금 요구하지 않습니다. 여인이 할 수 있는 것, 그걸 지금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역사를 이루시는데 이 여인이 가진 것 가지고 할 수 있는 것 가지고 지금 하나님 일에 동참하게 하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도 이 여인이 주도적으로 할 수 있게 하나님이 배려하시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인이 이제 그릇을 빌려왔습니다. 그리고 그 빌려온 그릇만큼 기름을 붓습니다. 그리고 그 그릇이 다 차니까 기름도 더 이상 나오지 않고 딱 맞아 떨어져서 그렇게 해서 이것으로 빚을 갚고 이제 앞으로 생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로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방법으로 우리를 도우시는 분입니다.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내게 없는 건 요구하지 않고 내 힘에 부치도록 요구하지 않고 그냥 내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것으로, 그래서 내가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그 방법으로 하나님이 지금 역사하고 계십니다. 이게 우리에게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알고 따르는 게 결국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의 모습이라는 것, 다시 한번 우리가 깨닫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게 허투루 하는 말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은 그걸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 우리 인생을 책임지고 인도하시고 도우시는 분이시다.
늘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가 어떤 고난 가운데서도 길이 있다. 우리가 속된 말로 하늘이 무너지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 하지 않습니까? 세상에 죽으란 법은 없다. 그런데 그 솟아날 구멍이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또 그 피할 길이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우리에게 큰 은혜입니까? 하나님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가 늘 어떤 처지에 있든 우리에게 피할 길을 열어주시는 분이시다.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에서 최선으로 역사하시는 분이시다. 이게 얼마나 우리에게 큰 은혜입니까? 지금 오늘 본문이 지금 그걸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새벽에 하나님께 기도하러 나왔습니다. 여러분이 기도하러 나오셨는데요. 하나님이 여러분이 요구하시는 것은 바로 여러분이 드리는 이 기도의 시간입니다. 여러분에게 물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다른 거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이 기도로 역사하시겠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오늘 내가 가진 것, 내 하루 중에 가장 귀한 시간, 이런 시간을 드리는 것, 이게 우리에게 큰 은혜이고 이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겠다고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가진 것을 소홀히 여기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소홀히 여기지 말고, 그거 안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풍성히 누릴 수 있음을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게 우리가 하나님을 더 신뢰할 수 있고 더 의지할 수 있고 더 경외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그 일 안에서 하나님 역사하신다는 것, 여러분 의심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새벽에 기도하면서 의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새벽에 기도하면서 믿지 않는 그런 모습에 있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내가 할 수 있는 것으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결국 뭡니까? 내가 하지만 또 내가 이 새벽에 나와 기도하지만 결국 뭡니까? 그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 하지만 또 내 힘으로 하지만 결국 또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되어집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할 수 있는 걸 통해서 역사하신다는 것. 내게 무리한 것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내 형편과 처지에 맞게 지금 내가 내 처지에서 최선으로 행할 수 있는 그걸 요구하시고 하나님 그걸 통해 역사하신다는 것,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고 우리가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이 새벽을 깨웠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내가 가진 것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 나를 동역자로 쓰시고 또 나를 주도적으로 쓰신다는 것 기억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늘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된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새벽에 나와서 드리는 이 기도가 결코 헛된 것이 아니다. 남들이 보기에는 더 큰 걸 하면 좋겠다고 여기지만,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이 기도가 결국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도구가 되어진다는 것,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역사에 주도적으로 참여하고 있는 모습이라는 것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이 새벽을 날마다 깨웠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